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오늘은 올 3월 달에 왔을 때는 꽃이 없었거든요. 3월 달에, 2월 달에, 3월 달에 왔을 때는 꽃이 없었는데 지금은 작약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작약이 너무 예쁘다. 이거는 무슨 꽃인가요? 이것도 예쁘네요. 카토나 공원이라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손주랑 놀러 왔어요. 어머나, 이 산딸 진짜 이쁘다. 이런 산딸도 있네요. 산딸나무고요. 이거 데모르포세카인가요? 도단도 엄청 크고 예쁘네요. 도단이네요. 너무 예뻐요. 이게는 말발도리 같은데 이렇게 클 수가 있을까요? 말발도리가 이렇게 크고 이쁘네. White fringe tree래요. 근데 엄청 예뻐요. 실제로 보면 정말 이뻐요. 근데 이게 이팝나무라고도 한대요.
있네요.
근데 이렇게 이뻐요.
Yes, of course. Let's go and touch and smell.
어머나, 이거 하나 키울만 한 꽃인데
Follow me.
실제로 보니까 정말 예쁜데
Well, it looks like cotton candy.
내 눈에만 이쁠까요?
Let's touch your motion.
나는 이게 너무 이쁘다. 왜?
Julia, touch and smell. Is it soft or not?
It's very soft.
It's very soft. Wow, it's really soft. Oh my goodness.
Julie, would you like to smell it?
Mm-hmm.
Yes, please.
근데 이게 뭔데 이것도 이렇게 이쁘다?
Can I smell? Can I smell?
Yes, of course.
Can I smell?
Can I smell it?
Yes.
I smell nothing.
이게 뭐지?
I will give the tree a lotion. Can you touch and smell?
이렇게 꽃받침이 잔잔한 것도 있고
Would you like the smell? Yes, please. Ooh, this smells lovely. Please
실목련도 말도 안 나와. 실목련도 이렇게 클 수도 있네요. 나도 이제 이렇게 키워야지, 실목련. 너무 예뻐요. 와, 너무너무 예쁘다. 아니, 어쩜 저렇게 클 수가 있을까?
You like some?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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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엄청 크네요. 꽃받침. 꽃받침도 이쁘다. 예쁘지요? 꽃받침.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